Fire 말 그대로 방화벽 설정이에요. 원래는 원칙적으로 우리가 터미널 환경이라서 명령어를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 방화벽 설정이 번거로우니까 그냥 간단하게 GUI 프로그램을 그냥 임시로 지금 불러서 설정하는 겁니다. 다른 거는 손댈 필요가 없고 방화벽 얘는 SSH니까 서비스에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아마 방화벽 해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서비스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체크가 되어 있는 게 해제입니다. 체크가 되어 있는 거 지금 대부분 다 꺼져 있어요. 자, 쭉 밑으로 내려가 보면 SSH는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체크가 되어 있는 게 방화벽 해제예요. 혹시나 안 되어 있으면 그냥 체크하면 됩니다. 확인하고 얘는 별도로 저장은 없습니다. 그냥 끄면 됩니다. 종료시키면 돼요. 확인만 해보세요. 혹시 모르니까. 자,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이제 IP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외부에서 클라이언트 쪽에서 접속하려면 우리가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통신하는 프로그램들을 뭘로 접속하냐면 IP가 있어야 돼요. IP 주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IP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명령어가 ifconfig 리눅스에서 확인을 하세요. 리눅스. 아이고, 뭐가 명령을 찾을 수 없다. Apt install nettools라는 걸 또 설치를 해야 된다네요. 설치를 합시다. 그럼 또 설치하라고 나오니까. 보이는 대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이름이 nettools네요. 뭐 네트워크 설정에 관련된 또 프로그램인가 봐요. 얘도 또 설치.
아까 방화벽 번호가
음? Firewall 하이픈 config
8
하이픈 config config firewall 하이픈 config 하이픈 짝대기 가로 짝대기. 아, nettools란 것도 우리가 설치를 했으면 아까 IP 확인이 ifconfig였죠. 다시 입력해 볼게요. ifconfig 그러면 IP 주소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저기 제일 위에. 자, 제일 위에 보면 inet에 있는 주소가 있죠. 192.168.로 시작을 하면 돼요. 어? 1. 뭐 요거 우리 지금 공유기로 접속을 하고 있으니까 제일 위에 보면 inet 주소해서 netmask 앞에 있는 거 192.168.1.1로 시작되는 거. 그게 본인 리눅스의 IP 주소예요. 192.168로 시작 안 되는 사람. 응?
다시 보세요. 192.168.으로 시작 안 하는 사람 다 시작됩니까?
네.
정상적으로? 그러면 정상적으로 뭔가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트워크가 느리면 조금 긴장되면 오래 걸려요. 192.168 시작되는 거. 1.168. 192.168 시작되는 게 뒤에 있는데 첫 번째 inet 되어 있는 거. 그거 얘기해요. inet에서 192.
아니요. 아니요.
자, 서버 설정 봅시다. 서버 저기
다른
가상머신은
안 나온다. 차라리 다른 거
그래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여기 네트워크 저번에 네트워크 설정이 잘못했어. 네트워크 설정 뭐 했어요? 어댑터에 브릿지로 설정하라고 했어요. 끄고, 얘를 꺼.
어? 아, 이거요? 아,
얘를 꺼. 리눅스를 끄고 가상머신의 네트워크 환경을 보세요. 네트워크 환경이 어댑터에 브릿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IP config 아니고 IF config.
<laughs>
왜?
아니 그 방화벽 config 이거 태블릿인데 연결할 수 없다 해가지고 아마 도현이랑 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Firewall config 맞는데?
지금 이렇게 연결할 수 없다고.
명령어가 config 맞는데? 명령어가? 아까 설정 안 했나?
다시 아까 다시 한번 해봐.
아닌데? 아, 안 되면 터미널 창 껐다가 다시 켜세요. 왜냐면 얘가 비행기 프로그램이니까 뭐 graphic user interface, 그래서 터미널 환경이 실행하기 위해서 한 번씩 오류가 뜰 때가 있습니다. 터미널을 끄고 끈 다음에 관리자를 접속해가지고 다시 켜세요. 난 오늘 인여가 컴퓨터가 제대로 좀 안 되는 것 같다.
예. 어지러워.
시작부터 뭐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
예, 어지러운데요. <laughs> 이제 된다.
너무 껐다가 하면 되지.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우리가 처음에 가상머신 설정할 때 브릿지 어댑터고 내 지금 현재 윈도우 환경의 네트워크 설정 그대로 가져야 돼요. 안 그러면 막 새로 설정하고 본인 IP 주소예요. 본인 IP 주소 확인을 하세요. 자, 그러면 리눅스의 서버에서는 할 일이 이제 끝났어요. IP 주소까지. 윈도우에다가 서비스를 요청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하면 됩니다. 윈도우에는 프로그램 설치하기 쉬우니까. 자, 윈도우용 프로그램은 뭐가 있냐면 얘는 이것도 설치를 해야 되죠. 아까 뭐 nettools라 했나? 이름이 net-tools. 얘는 IP, IF, IP 확인 프로그램. 그렇고. 자, 윈도우에 우리가 설치할 프로그램은 Putty라고 있어요. PUTTY라는 원격 접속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윈도우용 프로그램이. 자, 이제는 윈도우에 설치합니다. 윈도우에는 이제 설치하시겠지. 자, 윈도우에서 를 한번 검색해 봅시다. PUTTY. PUTTY. 자, 보면 putty.org에서 사이트가 있습니다. 공식 사이트 다운로드 PuTTY가 있네요. 이 다운로드. 자, 윈도우니까 윈도우용 installer MSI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야 되겠죠. 우리는 뭘 할 거냐면 뭐 윈도우도 종류가 있네요. 자, 64비트. 요즘은 아키텍처가 64비트입니다. 32비트는 이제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64비트의 ARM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운영체제 외에 미니 보드용, embedded용 보드가 작은 거 있어요. 응? 일반적으로 전자제품 이런 거 사물인터넷 개발할 때 쓰이는 ARM이라는 보드가 별도로 있습니다. 거기에 프로그램 설치할 때는 ARM을 받고, 지금은 우리가 일반적인 노트북의 윈도우는 그냥 64비트 x86 해서 요걸 다운받으면 돼요. 그래서 그걸 다운받아서 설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거 용량이 얼마 안 돼요. 아마 금방 3.5메가 이렇게밖에 안 되네요. 용량 얼마 안 됩니다. 그러면 윈도우에 설치할 프로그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치하는 방식이 있죠. 그냥 next next 해서 그냥 설치하면 됩니다. 응? Next install 그냥.
자, 그러면 얘는 불친절해요. 뭐 바탕화면 바로 가게 안 만들어줘요. 저기 프로그램 가면 PuTTY니까 P에 가서 찾아보세요. 자, 보면 PuTTY 64비트 해서 아마 프로그램 있을 겁니다. 얘 지우지 마세요. 나중에 클라우드 할 때도 쓰일 거니까 지우면 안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얘는 일반적으로 쓰이는 프로그램 그대로 남겨두십시오. PuTTY. 자, 프로그램이 PuTTY예요. PUTTY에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PuTTY. 자, 첫 번째 보이는 환경 설정에 첫 번째 hostname 또는 IP address, 뭐 URL, 도메인 주소 또는 IP address 쓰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아까 본인 IP 주소 있죠? 본인 리눅스 IP 주소 아까 확인했던 거 본인 거 적으세요. 저는 192.168.1.54 54 몇 번인 거 봅시다. 다시 뭐 확인해보고 192.168.1.54 그거예요. IP 주소 본인 거, 뭐 다른 사람 옆에 있는 사람 거 적어도 됩니다. 192.168.1.54. 그러니까 다른 거는 손댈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는 손 안 대고 IP 주소만 적으세요. 자, 그래 놓고 오픈 하겠습니다. 오픈. 오픈. 자, 그러면 뭐가 alert 뭐가 뭐가 뜨죠? 그러면 accept 합니다. Accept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실제 일반적으로 실무에 가서 리눅스 서버에 접속할 때는 이렇게 접속을 해요. 자, 로그인, 로그인, 뭐 본인 계정, ubuntu 접속할 때 계정, ubuntu, 비밀번호. 여기가 원래 ubuntu 이제 바깥에 외부에서 접속한 거예요. 외부에서 접속하면 이제 얘는 GUI 환경 없습니다. 순수 명령어 써야 돼요. 잠깐만요. 이게 글자가 너무 좀 작으니까 글자 조금 크게 글자만 조금 키우겠습니다. 아, 여기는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명령어를 이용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 색상도 다르고 뭐가 다르죠? 이제 일반적으로.
얘는 여기 프롬프트를 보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원래 했던 대로 명령어를 활용하면 됩니다. 이제 실제로 실무는 이렇게 접속을 한다 이 말이에요. 앞에 GUI 환경, 우리가 가상머신에 직접 윈도우를 이용해서 접속할 때는 마우스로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실제는 이제 이 화면밖에 없어요. 이 새까만 화면. 응? 그래서 여기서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부터는 진짜로 CLI 명령어를 이용해야 됩니다. 자, 그럼 다른 사람 거 한번 접속해 볼까요? 다른 사람 거. 제가 다른 사람 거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몇 번이야? 192.168.5 1.75. 뭐, 너도 계정이 뭐야? 1.75 맞나? 접속한. 너 일부러 엉뚱한 IP 주소 다르게 불러준 거 아니야? 응? 아, 그거 상관없습니다. 192.168.1.75. 아, 1.75. 168.1.1.75. 너, 저기, 아니, 앞에 상관. 나는 룸 4번. 공유기가 같아야 되거든? 공유기가 다르게 접속했지? 아니, 그럴 필요는 없는데. <laughs> 나 룸 4번에 접속돼 있어. 공유기가 달라. 공유기가 같아야 돼. 공유기가 기본적으로 같은, 지금 왜냐면 우리가 외부 IP는 상관없는데 지금 내부의 공유기를 이용해서 접속하는 거라 기본적으로 같은 공유기를 사용해야 정상적으로 접속이 됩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192.168.1.75. 아닌데, 애가 나를 거부하는 것 같아. 어? 도현이 <laughs> 나를 거부하는 것 같아. 다른 사람 거. 야, 룸 4번 쓰는 사람. 룸 4번. 누구? 빨리.
3번.
어? 룸 3번이야?
네.
거짓말한다.
잠깐.
왜 다 각각이야? 룸 4번 없어? 각각이야, 왜? 룸 4번. 빨리, 빨리 IP를 대시오. 어? 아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다른 사람 거 접속되는지.
룸 4번, 룸 4번으로만 가면 되나요?
룸 4번. 아, 룸 4번도 1이 있고 2가 있네. 룸 4번 이렇게 접속되네. 룸 4번 underbar 1 접속되는 사람 없습니까? 오케이, 없어?
그리고
쟤도 찌끈질기네. <laughs> 자, 1.75. 아이고, 도현이 희생이 대단하다. 응?
접속 안 되는데. 야, IP 주소 다시 한번 확인해봐라. IP 주소. Ubuntu의 IP 주소. 이 접속 안 되지. 이 테스트를 해봐야 된단 말이야. 진짜 다른 사람 거 접속되는지. 어? 같은 IP끼리 서로 빨리 접속해보세요. 그러면 도현아, 너 내 걸 접속해봐라. 반대로. 나는 1.54야. 응. 1.54. 그러면 IP가 다르단 말인데?
이거
IP가 아니고, 아니, 저기, 공유기가 다른 것 같아.
불러야
지금 가상머신에서 지금, 아니, 윈도우에서 지금 바꾼 거잖아? 리눅스가 바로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아니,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고. 그 혹시, 옆에, 공유기 접속 있는 사람들끼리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테스트 해봐야 돼, 지금. 진짜로. 외부 접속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위에 세팅
거기 세팅.
패스
여기 윈도우 바로 밑에 Appearance 거기서 동네 체인지.
Window Appearance인가? 거기에 있다. 네.
한 20분 해야지.